좋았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좋았어.
잠시만, 나, 나 시작 좀 누르고.
아, 오케이. 아, 근데 지형이 너무 무인도인데, 이 정도면? 나무도 없어.
오히려 좋아.
나무도 없는데?
우리 또 바다 건너가야 돼?
어, 일단 저쪽 섬 가서 나무 있는지 좀 확인 좀 하자.
잠시만, 나 지금 확인만 하고.
오케이, 오케이. 뭐야, 나 채팅창이 왜 허연 창만 뜨냐? 다시 켜야겠다.
어,
좋아, 완벽해.
잠깐만, 나 이거 방송 제목을 바꿔야겠어.
오케이. 어, 시청자 들어올 때 알림 같은 거 없나?
어, 그런, 그거 있, 있긴 할 텐데, 그 내가 저번에 말한 것처럼 막 뭐 설정해야 될 거야, 아마.
아, 이거 너무 제자리.
아하, 과연 그렇군. 준비됐어?
지금 방송 제목 바꾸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 그거 빨리 좀 합시다. 미리 하지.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움직이자. 일단 저기 섬 가가지고 나무 있는지 좀 확인하자.
시다. 어,
나무가 없선 아무것도 못해.
저, 저기, 저기 딱 봐도 없어 보인다.
아니, 조용히 해. 난 있을 거라 생각해.
너의 직감을 한번 믿어보겠어.
좋아, 좋아. 한 그루 정도는 있겠지. 오! 오.
아니, 한 그루, 한, 한 그루만 있어도 안, 아, 힘들지 않아?
호호호. 나무 대신에 생명을 찾았어.
뭔데? 돼지? 소? 아, 소.
심지어 거북이랑 양까지 있다고.
잠은 잘 수 있겠, 아, 안 되구나.
나무가 없으면 되게 힘들 텐데 일단 양부터 잡아야겠다.
그럼 너 여기서 식량을 좀 구하고 있어봐.
아,
나 저기 반대편 섬 한번 가볼게.
아, 오케이, 오케이. 갔다 오너라.
알겠어.
거북이 죽이면 고기 나오나 혹시?
그 등껍질 나올걸?
아, 아, 여기 있다. 바,
아, 근데 이거 지형이 진짜 레전드다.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
그니까 바다에서 컨트롤 누르면 수영할 수 있어.
아하.
아, 소가 안 죽어. 됐다. 나도 이제 가야지. 뭐야, 갔다 온 거 아니었어? 저 섬이야, 설마?
어, 저 그냥 저 그대로 섬이야.
아, 그렇다면 거북이가 여길 바라보고 있거든? 응?
아니, 거북이의 촉을 믿자고?
응? 어, 난 이쪽으로 간다.
아닌 것 같아. 아니, 나는 아닌 것 같아.
아니, 여기 와자.
아이, 한번 가보도록 하지.
좋아, 좋아. 너 어디냐, 근데?
나 너 뒤에.
그렇네. 간다. 왜 수영이 안 돼. 됐다.
와, 근데 지형이 진짜 이런 지형은 또 처음 보네.
이런 거, 이런 게, 이런 데가 있었나?
그니까 이거 가자마자 고기가 부족할 것 같은데. 수 한번 쉬어주고.
아, 불안한데.
그니까 시작부터.
이거 아까 한길이랑 했을 때도 이랬지 않았냐?
아, 근데 거긴 나무라도 있었어.
아, 보자.
어프 어프. 야, 이거 망망대인데 그냥.
이러다 바다에서 굶어 죽겠다.
<laughs> 그니까 나 고기가 벌써 두 개나 달았어.
벌써? 아, 너 사냥했지?
어. 아, 너가 어딨지? 내 뒤에 있나? 그렇네.
어, 나 너 잘 따라가고 있어. 걱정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아니, 저 밑에 있는 거 좀비인가 설마?
에?
아니겠지?
우리 진짜 어디로 가고 있냐?
아니, 원피스 찾으러 여행 떠나는 것도 아니고.
배도 없어, 우리.
그니까. 아, 뭔가 실루엣 같은 게 좀 보이면은 희망찰 텐데 아무것도 안 보이네.
그냥 다시 돌아갈까?
아니?
아직이라도 늦지 않았다고, 친구.
아니야. 이제 슬슬 나올 때가 됐어. 어디서 육지 냄새가 나고 있거든.
아, 게임하면서 냄새도 나오나, 게임 냄새가.
그치.
어.
하, 아니면 바다에 다 잠긴 건가 여기가?
아, 잠깐만.
왜 뭔 일 있어? 어, 야, 밖에 <laughs> 바다에서 뭐 삼지창 던지는데 누가?
아니, 컨, 야, 야, 잠깐만, 야, 잠깐만. 누가 너한테 못 찐다.
아야, 뭐 나 누가 때리는데? 아, 뒤에 좀비 있다, 좀비.
저 뒤에.
아, 쟤 잡으면 가끔 삼지창도 주고 그러는데.
나 죽을 것 같은데.
너 피 몇인데?
피 지금 한 대 맞아가지고.
아, 그거 그냥 무시하고 앞으로 쭉 오지. 그럼 제가 시비 안 거는데.
안 돼.
죽었어? 아깝다. 아, 아니지.
아니, 아직 안 죽었어.
아하. 어떻게 <laughs> 육지가 안 보여.
야, 이거 가다가 쟤 한 번 더 만나면 난 진짜 간다, 이제.
나도 갈 것 같아, 그러면. 와, 어떻게 바다밖에 없냐. 진짜 놀랍다.
이러다 진짜 끝나면 레전드 아니야. 이것도 클립 하나 생기겠네.
그니까. <laughs> 아니, 바다밖에 없어.
아무, 아무것도 못하고 죽어.
그니까 이렇게 허무하게 보낼 순 없다고.
큰일이네. 너 왜 이리 멀리 있냐 근데?
그러니까.
오!
왜, 왜, 왜?
바다에 신전 같은 거 찾은 거 같은데?
신전?
어. 오, 진짠가?
그런 게 있었나?
오, 육지다.
아, 진짜네.
아, 일단 여기 신전, 신전 같은 거 한번 둘러보자.
저 섬,
앞에서 기다릴게.
어, 진짜네?
아니다, 좀비 있다. 그냥 가자. 내 앞에 좀비 있다. 살려줄래? 두 마리나 있거든?
그냥 저 육지로 겁나 뛰어.
오케이. 너도 올 때 조심해.
나 지금 약간 돌아가고 있어.
어, 보고 있어. 설마 여기도 섬 아니겠지?
왠지 느낌상 섬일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뭔가 커 보여. 오!
아,
근데 나무가 없냐? 아, 있다, 있다. 하, 힘들었다.
한 그루? 한 그루?
어, 전방에 딱 한 그루 보임.
아니, 이거 진짜 우리 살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그니까 너무 하드코어한데 처음부터?
아, 그래도 다행이다.
어, 뒤에 나무 더 있다. 그니까.
야, 저 신전 저거 기억해야 돼.
아, 여기서 대충, 그럼 여기서 대충 한 다음에 바로 신전으로 갈까 그럼?
어, 일단은 기본적인 거 갖추고 한번 갔다 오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에 마을까지 딱 있었으면 인생 핀 건데 마을이 없네.
세상, 세상이 그렇게 우리한테 손을 내주지는 않아.
인정한다. 아, 바다 신전 들어가면 잘못하면 익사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는데. 보트 만들고 가야겠다. 배도 태우고.
그런, 그런 엔딩도 나쁘지 않아.
어? 설마 지금 지형이 안 좋다고 일부러 죽으려고 하는 거 아니지?
아이, 그런 건 아니지.
어허, 이제 슬슬 지형이 좋아지기 시작한 것 같은데.
난 약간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싶, 호박?
오, 호박이다, 호박. 아하. 근데 호박으로 뭐 할 수 있더라?
호박죽.
어, 호박파이 만들 수 있네. 일단 여기 양 많으니까 양 잡아가지고 침대 만들자.
오케이.
칼 만들어야지. 너도 칼 만들어줄까?
아, 그래주면 고맙고.
오케이, 나한테 와. 실수로 세 개나 만들었네. 어디지?
너 어디 갔냐?
사라진 친구를 찾아줘. 아, 저기 있다. 여기 양 많은 곳.
여기, 여기.
아, 너도 양인 줄 알았네.
아하하.
Thanks.
좋았어. 그리고 곡괭이 만든 다음에 바로 화로 만들어야겠다. 너 나무 그 원목으로 있어? 안 바꾼 거?
아니, 원목은 없어.
아, 오케이.
내가 원목 캘게.
아하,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는 그냥 사냥이나 하고 있어야겠다. 죽어라, 이 거머리야. 아, 벌써.
어두워진다.
그니까. 너 양털 몇 개 있어?
하나도 없는디?
응? 일단 양이 한 마리 있고, 내가 양털을 하나 가지고 있거든? 침대 하나 만들었고. 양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돼.
그러면 한 마리만 그럼 양털부터 잡아야 되는데.
어, 양 많네.
아, 양을 잡아야 되는데.
다행이다. 침대는 문제없다.
오케이.
와, 뭔가 여기 근처에 마을이 있을 것 같은 냄새가 나는데?
난 근처에 좀비가 올 것 같은데.
일단 나 지금 고기가 없어서 못 뛰어다니는데 큰일이다.
나 고기는 있, 있는데 생이라도 줄까?
나도 생은 있는데 좀 아까워, 그냥 먹기가. 일단 여기 와서 빨리 누워. 나도 눕게.
오케이. 어, 호박이 많네.
좋았어. 나 누웠다. 빨리 와. 어? 지금 뭐 하는 거야? 여자의 위에 올라가서 뭐 하냐고.
응?
어?
방금 무슨 발언한 거야?
아무 말도 안 했지. 이제 화로나 만들어야겠다. 아, 나 나무 좀만 주라.
아, 오케이. 원목으로?
응. Thanks. 곡괭이 만들어야지.
저건 뭐지?
마을이냐?
말이네.
진심?
음.
와, 신나네.
아니, 말, 말.
아, 마을이라는 줄.
아, 이제 뛰지도 못하네.
좀만 기다려. 지금 화로 만들라고 돌 캐고 있으니까.
여긴 딱 봐도 돌이 없을 것 같고.
땅 파면 돌 나옴. 훌쩍. 아, 지금 이걸 몇 번째로 하는 거지?
아, 내 기억상으로 한 여섯 번째인가?
아, 하면은 누가 한 명씩 꼭 죽는다고 매일.
나 아까 한길이가 죽을 줄 몰랐어.
나도야. 아니, 왜 강아지를 때려. 제작대. 여기 있네.
어?
왜?
한 칸 남았는데?
피 한 칸 남았다고?
좀비 때문에
어허.
방 갈 뻔했어.
갔으면 나도 갈 뻔했어.
어딜?
그냥 잘라 보이지.
진심?
음. 뭐야, 나의 방제가 안 바뀌었냐?
나도 아까 그래가지고 좀 걸렸어.
아, 됐다. 새로 고침하니까 됐네. 좋았어. 뭐지, 내가 방제를 이상하게 해가지고 사람들이 안 들어오는 건가?
왜 뭘로 했는데?
유통기한 지난 케찹 감자칩 하드코어 생존기 일 일차 삼.